안녕하세요. 땅길잡이 한수입니다. 오늘은 부산 기장군에 있는 조망 최고의 좋은 전원주택지 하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토지는 해운대에서 삼십 분 이내 거리이며 울산에서도 비슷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물론 양산에서는 더 가깝겠지요. 자, 보십시오. 동쪽으로 이 멋진 호수 조망이 어떻습니까? 기장관 내에서 이런 좋은 조망을 가진 물건을 만나기는 그리 쉽지 않을 것입니다. 바다 조망은 바닷가만 가면 되지만은 산수가 수려한 이런 곳은 찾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럼 지상에서 한번 둘러볼까요? 이 차선 국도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며 건축 또한 가능한 곳이죠. 본도로는 국도이지만 통행이 적어 아주 아늑함을 느낄 수도 있답니다. 그렇게 외지지도 않으면서 조용한 분위기와 좋은 접근성은 대단한 장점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현장을 한번 내려가 볼까요? 경사는 적당한 것 같군요. 약 육백 평이라 넓어서 다수의 임자가 공유하여도 좋겠고 텃밭이나 화원을 조성하여도 아주 좋겠습니다. 어쨌든 만나기가 어려운 물건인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건물은 이 지대보다 낮은 곳이라 조망에 전혀 방해가 되지 않는 상태입니다.
잔잔한 호수위의 별장, 그림 같은 집이 되겠군요. 자, 그럼 땅 물건의 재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넓이는 육백 평 정도이며 지목은 현재 임으로 매매가는 육억 원으로 평당 백만 원 선이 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데 대하여 대단히 감사함을 느끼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